팔월 십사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주가 시작되네요. 활기차게, 어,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세요. 일진이 갑진입니다. 갑진이라는 말은 갑의 기운이 잘 펼쳐져 있죠. 그죠? 갑의 기운이, 그러니까 자기가 행동하고 변화하고 시도하고 리드하고 하는 그런 기운이 잘 펼쳐져 있는 날이 갑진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자 하는 대로, 뭔가 생각하는 대로, 어, 실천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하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쥐띠, 쥐띠는, 음, 뭐 그냥 자기가 자기가 갖고 있는 소소한 부분에 대한 어떤 부분의 행복, 뭐 일상의 어떤 행복, 뭐 이런 것들을 좀 인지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뭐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어, 적지 않은, 그러니까 크게 크지는 않지만 적지 않은 어떤 부분에서 이득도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조금 참고 인내하는 마음을 좀 기다린다면 또 좀 더 좋은 어떤 결과가 있지 않겠나 그래 보여지고, 돈의 흐름도 괜찮습니다. 애정관계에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띠, 소띠는, 아, 내일 하루는 좀 세속적인 욕망, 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은 내려놓는 어떤 마음을 갖는 게 좋아 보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기, 자기 내면의 어떤 부분에 자기의 내실에 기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한번쯤 점검하고 넘어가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진다면 결국은 그것이 나중에는 새로운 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쉬어주는 것, 쉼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살, 살, 살아가면서 잠을 잔다는 것, 그건 내나 그런 거죠. 쉬, 쉬어간다, 쉼을 쉰다는 것이 결국은 다음을 위한 어떤 대비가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내일 하루 좀 쉬어가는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네요. 돈의 흐름은 뭐 또 그렇게 잘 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애정관계는 새로 만나는 어떤 만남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고 기존 있는 사람하고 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범띠, 범띠는 내일 하루 좀 깝깝하고 답답하고 뭔가 전망이 좀 잘 안 보이는 거, 뭔가 하고자 하는 것들 방법이 좀 잘 안 찾아지는 어떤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소위 말하는 진퇴양난의 어떤 부분이 있는데, 아, 이런 부분에서 급하게 해결하거나 해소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하루를 기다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객관적인 어떤 마음이 생기거나 또 어떤 방법이 찾아질 때까지 조금 물러나 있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막 서둘러서 답을 내면 그 결과가 좋지 않다. 아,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음, 토끼띠, 토끼띠도 기본적으로 조금 안전에 대한 점검, 뭐, 뭐 물이라든지 화재라든지 또 불이라든지 가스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한 번쯤은 아, 자기 주변의 어떤 상황을, 집 문제도 그렇지만 그 조직의 문제, 뭐 어쨌든 사회적인 문제에서도 한 번쯤은 점검을 해보시면 아, 좋을 것 같고, 또 경, 그 신체적인 문제도 뭐 한 번쯤 건강진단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는 있겠죠. 그렇게 하면 실제로 안 좋은 운을 더 좋은 쪽으로 쓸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시-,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도 좀 분잡스럽고 분주하고 뭔가 번잡스러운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많고 뭔가 뭐 왔다 갔다 하는 듯한 느낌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날은 또 그와 관련돼 있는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괜찮습니다. 언론, 방송, 뭐 예술, 문화 뭐 이런 쪽 부-, 부분에 있는 사람, 특히 인터넷 관련해서 뭔가 행동하고 쇼핑몰이든지 자기를 알리는 어떤 부분에 있는 사람들도 대체로 긍정적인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 좀 잘못하거나 이런 부분 하다 보면 또 이성적인 문제에서 자기가 생각하지 않는 어떤 그런 상대인데 배려하지 않는 행동이 불쾌감을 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조심을 하실 필요는 있고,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좀 걱정됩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뱀띠, 뱀띠는 어, 좀 피하고 싶은 상황, 만나고 싶지 않은 상황, 뭔가 이런 어떤 기운이 있는 날이네요. 그래서 자기가 적극적으로 뭔가 해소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하루를 좀 회피하거나 차후를 기약하는 어떤 그런 하루를 보내는 것이 오히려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서 해결될 때가 있고, 피하는 것이 오히려 더 답인 경우가 있죠. 시간이 약이다 하는 것처럼 하루를 그냥 막, 어, 기다리고 참고 버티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또 여-, 남녀 문제에 있을 때 여성들 같은 경우에 남성의 어떤 그 호의가, 어, 실제로 그 또 순수하지 않을 수 있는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돈의 지출은 좀 많고 애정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불면증이 좀 심할 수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 말띠는 좀 하루 재밌게 즐겁게 문화활동이든지 예술이든지 취미든지 또는 음주, 가무 뭐 어쨌든 세속의 어떤 즐거움을 하루 좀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좋은 하루를 보내서 새로운 에너지를 축적해서 또 다음에 더 좋은 어떤 방향으로 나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쉴 때는 확실히 잘 놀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잘 노는 거하고 절제 없이 노는 것은 다르다. 그죠? 그래서 절제해서 또 다른 내가 노는 거 즐기는 건 좋은데 타인에게 피해는 주지 않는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뭐 그저 그렇고, 근데 돈 쓸 일은 많겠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이성에 대한 스캔들 이런 문제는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띠, 양띠는 아, 조금 오버할 수 있는 기운, 조금 지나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지 않아도 될 어떤 부분을 자기가 괜히 어, 뭐 할 수 있는 것처럼 허풍을 떨어서 실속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죠. 그래서 하지 않아도 되면 하지 않는 게 좋죠. 그죠? 괜히 안 하면 아무 문제도 없을 거를 자기가 막 그 이렇게 부추겨 가지고 자기를 그, 그 실없는 사람 만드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조금 불리한데 사기성 어떤 요소도 좀 있어 보이고, 어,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도 뭔가 소통이라든지 뭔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대화가 좀 잘 안 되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말이 전달이 제대로 잘 안 되는, 서로가 각각 생각을 따로 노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서로 타협이 잘 안 되고 막 이렇습니다. 그랬을 때 자기 생각을 너무 강요하거나 강조해서 상대에게 관철시키려고 하지 말고, 상대, 이런 경우에 상대 마음을 일단 들어보는 거죠. 그죠? 그게 들어주라, 예를 들어 채택해라 하는 마음하고 들은, 들어보는 거하고 좀 다르죠. 그죠? 일단 들어보고 또 좀 더 냉정하게 판단해 볼 수 있는 계기를 갖는 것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하고 애정관계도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닭띠, 닭띠도 어, 통상 하던 대로 일상적인 어떤 방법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원래 하던 대로 뭐 크게 변하지 않게끔 어, 통상의 어떤 방, 범주를 그대로 따라간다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새로운 방법, 새로운 방향, 뭔가 이렇게 찾다 보면 오히려 저 실수할 가능성이 훨씬 많은 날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그런 경우가 어, 크게 변하지 않게 그냥 막 하던 대로 하루 일상 그냥 보내는 것이 좋은 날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큰 일 없이 아무 일 없이 보낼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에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호흡기 계통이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개띠, 개띠는 뭔가 좀 적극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뭔가 진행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행동을 어, 뭔가 자기가 의도대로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 이르, 이, 이끌었을 때 그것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한번 내질러 볼 수 있는 하루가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 일을 했을 때 결과가 좋은 결과가 올 거다 이래 보시면 되고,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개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개띠는 로또 방이 서향의 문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 구매 시간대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사이에 구매하는 것이 행운을 더 얻어올 수 있다. 돼지띠, 돼지띠는 뭔가 결론 내고 정리하고 이별하고 뭔가 이렇게 좀 미적미적했던 것이 있다면, 미루어 왔던 것이 있다면 하루쯤 뭔가 정리하고 이렇게 갈 것인지, 사람하고 관계도 이렇게 계속 갈 건지 말 건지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생각해봐 해서 매듭을 한번 짓고 가는 어떤 계기를 마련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실제로 좀 더 좋겠죠. 미적미적 이것도 아니고 청산할 거 청산해버려야 실제로 더 좋은 관계를 유지된다. 그죠? 그런 부분에서 한 번쯤 매듭을 짓는 하루를 갖는 것이 좋다. 돈의 흐름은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애정관계도 괜찮고 사건 사고는 특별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는 것이 좋습니다.